자, 방금 전에 연습하면서 또 깨달은 것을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핵심을 짚으세요. 핵심! <laughs> 자, 자, 핵심! 타격할 때 들이마시는 게 아니고 그냥 편안하게 가늘고 길고 깊고 또 힘차게 호흡을 해주면서 이 자연스럽게 들이마시면서 타격하는 게 아니고 그냥 축구할 때 보통 가늘고 길고 깊고 힘차게 호흡을 해주거든요. 족구도 마찬가지예요. 호흡을 편안하게 자유스럽게 이런 식으로 호흡을 그만큼 잘하면은 몸이 편안하고 유연하기 때문에 자유자재로 타격이 될 겁니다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